Hello everyone. Welcome to Romantic English. 오늘 Romantic English 강의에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영어의 내용은 우리 여러분 들어보셨죠? 가주어 또는 형식상의 주어 it과 그 뒤에 문장의 뒷부분으로 밀려나가는 진주어 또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리는 that절의 그런 구조입니다. 저를 간단히 다른 강의에서 물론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간단히 미리 정리하자면은 문장의 한 구성 요소는 기본적으로는 그 문장의 핵심이 되는, 초점이 되는, 주어가 되는, 화제가 되는 그 주어가 있고 그리고 그 주어에 관한 설명을 해주는 술부가 있습니다. 이 주어하고 술부가 문장의 기본 구조인데 이 문장이 더 큰 문장의 하나의 일부로 들어가는 경우에 그것이 절이 됩니다. 즉 그 안에 주어하고 술부의 구조를 가지고 문장의 한 부분인 것이죠. 그런데 이 접속사 that에 의해서 이끌리는 이 절이 무엇무엇이라고 하는 또는 무엇무엇인 것은 또는 것이라는 정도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이렇게 어떤 문장의 주어가 that 절이 될 때 뭐뭐 하는 것은 뭐뭐인 것은 뭐뭐하다, 뭐뭐이다라고 그렇게 될 때 영어에서는 주어가 이 that절의 경우에는 속에 하나의 완전한 자체적으로 완전한 문장의 구조를 갖고 있고 더 큰 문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문장이 사실상 두 개가 결합되는 구조입니다. 이럴 때 문장이 길어지죠. 영어는 문장의 맨 앞에 그 주어가 최대한 간략하기를 원합니다. 주어가 머리가 너무 커서 무거워지면 영어가 불안정하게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긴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뒤로 밀고 그 주어의 위치에다가 대명사 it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가주어 또는 형식상의 주어 it과 그리고 진주어 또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리는 that절이 문장의 뒤로 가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이 장면에서는 제니퍼가 올리버와의 그 두 집안의 사회 경제적인 그런 격차를 너무 크게 인식하고 나는 졸업하면 이제 파리에 장학금 받아서 음악교육 유학 가고 너는 대단한 그 어마어마한 부자이니까 법대로 가서 우리 갈 길이 서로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헤어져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보시면 그 표현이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It's inevitable that we are gonna graduate And go our separate ways. 뭐 하는 것이 inevitable, 무엇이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무엇이 we are gonna graduate, 우리가 졸업하고 and go our separate ways, 우리 서로 각자의 길을 서로 달리 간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inevitable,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물론 that에서부터 ways까지가 문장의 앞으로 가고, 즉 that we are gonna graduate and go our separate ways is inevitable 해도 구문상 그 격식에 어긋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영어의 그 어감이, 영어 자신이 그런 것을 짜증을 낸다, 싫어한다는 것이죠. 문장의 주어가 간단하고 술부가 상대적으로 길어야 영어의 그 문장이 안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that절이 뒤로 갔다. 또 여기서 조심하실 것은 여기서는 지금 문장의 구조를 문어체적으로 잘 챙기고 있습니다. 단지 여기가 축약형으로 쓰여서 구어체적인 그런 어감을 주는 것이죠. 구어체에서는 이 that절이 종종 생략됩니다. 아주 많은 경우는 아니지만은 그 구어체에서 이 접속사 that이 생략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문어체에서는 여러분들께 생략하지 않으실 것을 권합니다. 문어체에서는 that을 그대로 사용해 주십시오. 자, 예문을 보실까요? Bernie Sanders라고 미국의 기존 정치 체제 안에서는 가장 진보적인 정치인이라고 하겠습니다. It is not acceptable that the wealthiest 1% of the population owns more wealth than the bottom 95%. 무엇이 받아들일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the wealthiest 1% of the population, 미국 인구의 가장 부유한 1%가 owns more wealth, 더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the bottom 95%, 아래에 95%보다 맨 위에 1%가 가지고 있는 부가 더 많다는 것은 이 사회, 자유민주주의 사회경제체제를 이끈다고 하는 이 사회에서 용납할 수 없다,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가주어 it이 사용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의미상 그 문장의 주어가 되는 that절이 뒤로 밀려난 그런 경우이죠. That's not America. 그것은 미국이 아닙니다. It is not acceptable that the 13,000 wealthiest families in this country earn more income than the bottom 20 million families. 무엇이 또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무엇이 the 13,000 wealthiest families in this country, 이 나라의 가장 부유한 13,000 그 가족, 가구들이 무엇을 more income, 무엇보다 더 많은 소득을 벌어들인다는 겁니다. Than the bottom 20 million families, 아래에 2천만 가구보다 위에 top에 13,000 가구가 버는 수입이 이번에는 부가 아니라 수입이 더 많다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역시 가주어, 형식주어 it이 사용되고 그 다음에 문장의 의미상의 진주어인 that절이 뒤로 위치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시면 It is not acceptable that the greed of corporate America has resulted in the CEOs of large corporations earning over 500 times what their average worker makes. 무엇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the greed of corporate America. Corporate America는 미국의 기업계를 총칭하는 그러한 총칭 추상명사입니다. 미국의 업계, 그 회사들의 greed, 그 탐욕이 무엇으로 결과했다는 것이죠? In the CEOs of large corporations, 큰 대기업의 그 CEO들의 이 무엇을 버는 거냐면 earning over 무엇보다 more than 500 times 500배 이상을 번다고 하는 것으로 결과했다는 것이죠. 무엇이? 미국 기업들의 탐욕이. 500배, 무엇보다 500배냐 하면 이 times는 배수를 나타내는데 또 주기를 나타낼 때는 횟수를 나타내기도 하죠. 여기서는 이 배수일 때 무엇에 몇 배 할 때는 times 뒤에 바로 씁니다. of로 쓰시는 것이 아니에요. 500 times what their average, 그 회사들의 average worker makes. 평균적인, 즉 average는 여기서는 typical, 전형적인, 대표적인 그 근로자가 버는 것의 500배 이상을 대기업의 CEO가 번다는 것으로 결과했다. 그런 대기업이나 거기에 CEO에 대한 그런 규탄이 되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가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that절이 있으며 그리고 여기서는 문어체적으로 that이 접속사 that이 그대로 다 쓰여 있는 그러한 경우이죠. 다음 예문을 보시면 That's not America. 그거는 미국이 아닙니다. And we are going to change that. 우리가 그것을 이러한 부정의하는 그러한 사회경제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변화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의를 보여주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실까요? It is important that parents talk to children about sex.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섹스에 관해서, 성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주어 it, 형식주어 it, 그리고 의미상의 진주어 that절이 뒤로 밀려간 그런 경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이 표현은 한국어로는 어감이 그다지 정확하게 세밀하게 드러나질 않습니다. 우리가 이 문장의 이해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영어를 하는 수준에서도 이 어감을 제대로 느끼는 것은 그다지 쉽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실을 진술하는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성에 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이 문장은 그렇게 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즉, 부모님들이 10대의 자녀들과 성에 관해서 별로 얘기를 하지 않는다. 미국 경우에도 그다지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그 현실을 놓고 그것이 바람직하지 않고 부모님들께 아이들과 그 성에 관해서 그 자유스럽게 자연스럽게 적당한 기회가 오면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라라고 그렇게 제안하고 충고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parents 다음에 talk 앞에, parents 다음에 그 다음에 talk 앞에 조동사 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든지 마땅함을 나타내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talk은 parents를 서술하는 소위 직설법 현재형의 talk이 아니라 이것은 동사 원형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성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신다면 그것이 실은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하라는 어감을 가진 문장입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실까요? It is particularly crucial that parents discuss the subject when children watch programs or movies that depict teenagers being intimate. 뭐 하는 게 particularly crucial, 각별히 그 핵심적으로 중요한이라는 뜻이죠. 무엇이 중요하냐면 parents discuss the subject, 부모들이 그 성이라고 하는 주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 의논하는 것. When children watch programs or movies, 아이들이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TV 프로그램이나 movie를, 영화를 볼 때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movie냐 하면 that depict teenagers being intimate, 10대들이 being intimate, 서로 그렇게 이성 간의 친밀한 그러한 모습을 그 depict, 묘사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나 movie를 watch할 때 그때가 적기다라는 것이죠. 그때 아이들과 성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각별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주어 it, 형식주어 it, 그리고 의미상의 뭐뭐 하는 것이 particularly crucial이라고 하는 의미상 또는 진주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의미상의 주어 that절이 뒤로 밀려가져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 that절이 나오는 부모들이 그 주제 성에 관해서 아이들과 discuss, 그 논의를 한다고 하는 것이 지금의 그런 관례나 습관이나 그런 것을 설명하는 표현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각별히 중요하다는, 즉 그렇게 하기를 제안하고 그렇게 충고하는 그런 표현으로 여기도 parents가 복수라서 잘 드러나 있지 않지만 그 parent가 라고 the parent가 단수로 되어 있어도 또는 he나 she로 되어 있어도 여기가 discusses가 아니라 discuss 동사 원형으로 그대로 표현됩니다. 즉 여기에 parents should에 should가 떨어져 나간 이게 바로 원형 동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하나 해보실까요? 한국어의 표현을 영작을 해보는 것인데요. It과 that의 그 가주어, 진주어의 구조를 사용해서 해보는 것이죠. 우리가 자기만의 개인적인 인종적, 문화적, 경제적 배경이 그리고 국경을 넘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이 문장의 구조를 보시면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다. 것은까지가 우리에서부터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주어가 되고 술부적이 대단히 중요하다. 무엇이 아주 very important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러면 가주어 it을 쓴 다음에 it is very important. 대단히 중요하다. 중요합니다. 무엇이 우리가에서부터 보는 것까지가 that 속에 들어갑니다. That we look at the world beyond, 무엇을 넘어서 세상을 바라보다. 무엇을 넘어서 보냐면 자기만의 our own 또는 our individual 개인적인 인종적 racial 문화적 cultural 그리고 경제적인 배경 and economic backgrounds 그리고 interests 그리고 국경을 넘어서 and our national borders 우리의 그 국가의 그 국경을 넘어서 beyond 그렇게 look at the world 세상을 보는 것은. 그래서 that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이 문장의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 대단히 긴 그러한 일종의 엄마 캥거루 파우치에 상당히 커다란 baby 캥거루가 들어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 that절이 문장이 뒤로 밀려나오고 주어의 위치를 무엇이 채워주고 있느냐 하면 가주어, 형식주어 it이 채워주고 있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다음에는 미국의 독립선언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은, 여기 보시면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은 이것이 하나의 또 의미의 문장의 구조입니다. 기본적인 문장 단위인 것이죠. 이것이 자명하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주장했다는 동사하고 미국의 독립선언서가 주어이고 그리고 동사 그리고 주장한 내용이 요것이 바로 목적어로 들어가게 됩니다. 미국의 독립선언서는 The American Declaration of Independence이죠. 1776년에 타머스 제퍼슨이 기초해서 발표된, 그래서 75년에 영국과 이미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는 독립이라는 걸 처음에는 염두에 두지 않고 독립의 기운은 있었지만은 독립국가로 가겠다는 상태에서 전쟁이 된 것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전쟁을 진행하면서 이건 도저히 가망이 없다라고 독립을 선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The American Declaration of Independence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나 이런 것은 그 첫 글자를 대문자로 씁니다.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 주장했다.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는 거죠. Argue 한다든지 claim, hold, maintain, contend, that절을 사용하게 됩니다. 뭐라고 maintained that, 뭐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냐면 그 속에 들어가는 것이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 여기가 다시 it과 that절로 표현됩니다. 무엇이 자명하다. It was self-evident. 무엇이 자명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That all men, 모든 인간이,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Were created equal. Equal은 여기 all men이라고 하는 주어를 설명하는 일종의 유사보어로 반드시 필요한 그런 구조는 아니지만은 보충 정보를 제공하는 그러한 표현이죠. 자, 오늘 강의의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문장의 그 that절의 그 구조가 문장에서 더 큰 문장의 안으로 들어갈 때 그 that절이 대개는 길어지기 때문에 가주어 또는 형식상의 주어라고 불리는 대명사 it을 문장의 앞에 채운 다음에 이 that절이 문장의 뒤로 흔히 밀려간다. 대부분의 경우가 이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구어체에서는 이 that이 생략되는 경우들이 있다. 그러나 문어체에서는 절대로 생략하지 않으실 것을, 격식을 갖춘 문어체에서는 예를 들면 보고서를 쓴다든지 신문 기사를 쓴다든지 그러한 어떤 격식성을 갖춰야 되는 그런 글에서는 이 that을 생략하지 말아 주십시오. 예문을 보실까요? It's inevitable that we are going to go our separate ways. 우리 러브 스토리에 나온 제니퍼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길을 달리 가야 된다는 것은, 간다는 것은 가게 될 거라는 것이죠. We are gonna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상황이 너무 달라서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는 자연적인 순리가 우리가 서로 헤어져야 된다는 그런 것이 우리가 헤어지게 되는 것이 inevitable, 불가피하다. That 이하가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이고 가주어 it이 사용된 것이죠. 그 다음에 It is not acceptable that the wealthiest 1% of the population owns more wealth than the bottom 95%. 바닥에 아래쪽에 95%보다 위에 1%가 owns more wealth, 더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이 이 문장 전체의 그 개념적인 주어가 됩니다. 그러나 that절이 길어서 이렇게 뒤로 밀려나고 가주어 it으로 문장을 채운 것이죠. 그렇게 되는 것이 그런 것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t is important that parents talk to children about sex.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성에 관해 이야기를 건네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십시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그렇게 부모들이 하는 것, 이것이 that절에 실은 의미상의 주어 that parents talk to children about sex is important라는 그러한 그 개념상의 그러한 문장 구조가 that절이 길어지니까 이렇게 가주어 it을 쓴 그러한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that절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장이 주어가 상대적으로 길어지는 그러한 확률적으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hat절이 주어일 때는 흔히는 이렇게 가주어 또는 형식주어 it을 그 앞에 사용한 다음에 기본 술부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that절을 그 뒤에 위치시키는 것이죠. 자, 오늘 예문들도 이 사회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랑의 감정에 대해서 사랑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을 가진 그런 표현인데, 오늘 예문들 여러분들 여러 번 반복해서 우리 커피 타임이나 나중에 break time 가지실 때 여러 번 반복해서 훈련해 주셔서 자연스럽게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에 함께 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Thanks everyone for attending my lecture today. I'll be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all in my next lecture. Thank you. Have a good one.